안녕하세요. 천사TV입니다. 드디어 내일부터 2019년 고양국제꽃박람회가 개최가 됩니다. 물론 일산 호수공원에서 이루어지고요. 그래서 내일 축제가 시작되니까 오늘은 어느 정도 돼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제가 일산 호수공원을 방문을 했습니다. 오늘 비가 많이 내렸어요. 그래서 우산을 쓰면서 이렇게 돌아봤는데요. 물론 이제 그 본 회의장, 그 본 축제에 있는 곳은 아직은 개방을 하지 않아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고양 시민이 참여하는 정원 가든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양 시민이 참여하는 가든쇼에는 많은 작가님들의 그 작품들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 제일 제 눈에 들어오는 작품이 바로 이 인어공주님이었어요. 자세히 보시면 그 머리는 머리를 다육이로 장식을 했고, 그 다음에 밑에 옷이랑 지느러미를 다육이로 너무 예쁘게 표현을 했어요. 그래서 참 아이디어가 좋다라는 생각으로 첫 번째 작품으로 소개를 드립니다. 두 번째 작품은 우리는 하나 평화의 시작이라는 작품인데요. 한반도를 이렇게 다육이로 그려놓았어요. 그래서 너무 예쁜데요. 중간에는 도보다리도 있네요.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났던 평화가 싹튼 그 다리입니다. 세 번째 작품은 애라는 작품입니다. 사랑의 자를 예쁜 다육이로 이렇게 그려놓았어요. 와, 정말 사랑의 자 이렇게 예쁜 글씨 본 적 있으신가요? 너무 예쁘지요? 일산 호수공원에 오셔서 이 예쁜 사랑의 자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네 번째 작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요즘에 다육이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는데 여기 축제 현장에서도 다육이가 당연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쁜 다육이들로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정말 보는 내내 너무 즐거웠어요. 이번 작품은 무릉도원입니다. 무릉도원 작품을 보면 기와지붕에 집 한 채가 있고 그 옆에는 조그만 다리를 건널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한 그 앞에는 벼가 심어져 있네요. 정말 평화로운 모습의 무릉도원을 상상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.
꼬마도시 농부들의 맛있게 냠냠 정원입니다. 와, 풍성함이 딱 느껴지네요. 먼저 딸기가 앞에 보이고 그 다음에 토마토도 심어놨네요. 그 다음에 조그만 가지도 하나 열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상추도 보이고, 와, 정말 열매를 맺어서 풍성한 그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. 항아리에서 보랏빛 물이 쏟아져 나오듯이 아름다운 그 보랏빛 꽃이 이렇게 흘러내립니다. 보기만 해도 너무 즐거운 힐링 정원입니다. 꽃길만 걸으세요 라는 작품입니다. 청바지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. 네, 멋진 이걸 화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예, 꽃길만 걸을 수 있는 우리 인생이기를 바라봅니다. 이 작품은요, 제가 특별히 더욱 관심을 갖는 작품이에요. 저희 알고 있는 지인이 참여한 작품입니다. 분홍빛 수국이 눈에 들어오네요. 그리고 제목은 힐링 정원입니다. 특별히 이번 19년 고양국제꽃박람회는 이렇게 고양 시민이 참여하는 정원 가든쇼를 볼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. 이 작품은 사랑의 빛과 향기라는 작품인데요. 보시다시피 사랑의 하트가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. 보랏빛 하트가 있고 또 그 안에는 하얀 색의 하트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핑크빛의 하트가 들어있고 정말 사랑이 넘치는 그런 멋진 작품입니다. 이 작품도 보면 다육이로 이루어진 작품이네요. 엄마, 아빠, 아이 두 자녀가 사랑의 하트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항아리가 물이 쏟아져 나오듯이 다육이로 장식을 했습니다. 일산호수공원 꽃박람회에서는 꽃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예쁜 다육이랑 또 화초, 꽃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영상은 고양시민이 참여하는 가든쇼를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내일은 본 행사장의 메인 그 축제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국제꽃박람회에서는 전 세계의 희귀하고 예쁜 꽃들도 만나볼 수 있고요. 또한 이렇게 일산 호수에서 수상꽃 자전거도 타볼 수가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1년 중에 딱 한 번 호수 위에서 꽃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회 한번 이번에 오셔서 이용해 보세요.